지가 죽을까 봐 하는 거잖아. 자꾸 몸으로 치고 가족으로 치고.
그리고 이분이 이십이 년 십이월에 자살 시도,
응. 죽, 죽이려고 자꾸 하니까 귀신들이 빙의돼서.
음,
그리고 전두환 대통령도 사람을 많이 죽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화장실에서 죽었다는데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 혈관이 터져가지고 죽은 걸로 보여요.
네.
원래 화장실에서 돌아가신 양반들은요, 어, 죄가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. 근데 이분이요, 마약을 하고 싶어서 마약을 접한 게 아니에요.
죄책감에 시달렸다.
음, 음.
이게 전, 전두환 대통령이.
근데 내가 보기엔 어느 무당집 그 자기가 자꾸 꿈자리가 뒤숭숭하고 몸이 안 좋고 막 계속 말라가. 그 사람이 말라갔어.
음,
그러니까 이상해가지고 점집에 갔더니 너 그렇게 하면, 너 그렇게 안 하면 죽어.
음.
이래가지고서 하는 것 같은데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와가지고서는 그런 걸로 보여. 어?
아, 이분도 이제 그 오일팔 그때 희생자분들이 좀 쉽게 구청에 떠도는 사람들이 좀 계속 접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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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 말씀이신가요? 어, 그럼 이분은 이렇게 폭로를 결심한 게 그런,
자기가 살려고 그러는 거지. 너무 힘드니까.
아,
어? 안 그러면 너만 죽는 게 아니라 네 자손까지 쳐. 나만 죽으면은 끝이면은 그럴 필요가 없잖아.
음.
자손까지 그런다니까는 그러는 걸로 보이는데.
전우원 씨 한번 사주 한번 드려도 괜찮을까요? 일단 이분 나이가 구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생이에요.
응.
이름은 전우원이고요.
지가 죽을까 봐 하는 거잖아. 자꾸 몸으로 치고 가족으로 치고 꿈에서 난리 치니까.
이분 이야기로는 본인이 우울증과 에이디에이치디 진단을 받았고 마약사범이라고 자백을 했어요.
응. 그러니까 그 귀신 씌워가지고 그거 이겨내려고서는 마약을 먹었잖아.
음,
어? 난 뭐, 진짜 본 적이 없어. 난 진짜 김건희도 보, 몰랐었거든요, 진짜.
네.
근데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질 수 있잖아.
그리고 이분이 이십이 년 십이월에 자살 시도,
응. 죽, 죽이려고 자꾸 하니까 귀신들이 빙의돼서 진짜 못 봤어, 나.
음, 음, 어, 네,
나 우리 신령님 걸고 얘기해. 근데 내가 했던 얘기 지금 그대로 가고 있잖아.
맞아요.
그쵸?
그리고 자살 시도를 실패하고 이 기독교를,
어. 다녀도 소용없어가지고 점집 갔다니까.
아, 그래요?
응.
그 종교에서 깨달음을 얻은 뒤 친가 일가를 폭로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.
그 종교에서 저기 뭐야, 어, 귀신이 뭐 해가지고서는 그 기독교에서 그러진 않잖아.
음, 그럼 이분의 좀 성향은 좀 어때 보이세요?
응? 이 사람요?
네.
어, 소심해요. 소심하고, 그리고 이 사람은 인간관계가 원만하지 않다. 왜냐면 조상들이 업이 많잖아요. 그리고 전두환 대통령도 사람을 많이 죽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화장실에 죽었다는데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 혈관이 터져가지고 죽은 걸로 보여요.
네.
어.
전, 전두환 대통령이요.
두한, 예.
어.
근데 그냥 좋게 얘기해가지고 화장실에 쓰러져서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제가 <laughs> 너무 심하게 얘기했나? 대변 보시다가 <laughs> 힘주다가 힘주시다가 혈압으로 지금 돌아가신 걸로 보여요.
음. 음.
어, 그렇게 돌아가셨는데 원래 화장실에서 돌아가신 양반들은요, 어, 죄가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.
음.
제가 뭐 그 전편에 설명드렸지만 사람 집안에 화장실이 되게 신성한 곳이고 재물을 가져다주고 좋은 운기를 얻어줄 수 있는 곳이라고 그랬잖아요. 거기서 심판 받은 거예요.
어.
화장실에서 돌아가신 분들은 죄가 많은 분들, 그 조상이 죄가 많거나 본인이 죄가 많거나 하신 분들이 화장실에서 대부분 많이 돌아가세요.
음. 음.
거기서 자살을 하시거나 화장실에서 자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미끄러져서 돌아가시거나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.
음. 그럼 전우원 씨의 앞으로 좀 미래는 좀 어떻게 될까요? 일단 지금 마약 사범이라고 본인이 자수해가지고 이제 일단 경찰 조사를 받을, 받는 중이라고 하거든요.
근데 이분이요, 마약을 하고 싶어서 마약을 접한 게 아니에요.
음.
자꾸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요. 그리고 자꾸 꿈에서 괴롭히고 잠을 못 자니까 마약이, 마약을 드시면 환각 상태가 일어나잖아요. 기분이 좋고 항상 우울했거든요. 자꾸 잠도 못 주무시고 잠을 못 주무시니까 건강도 안 좋아지셨을 거고, 그러면은 이제 또 술도 드셨을 거고, 자꾸 귀에서 윙윙거리거나 막 누가 떠드는 소리거나, 그러니까 자꾸 자살 시도를 하셨을 거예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거를 회피하려고 마약을 손댄 것 같아요.
음.
어, 이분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. 죽지 못했으니까.
음.
응.